VIP 고객의 정체, 남편과 불륜녀의 커플 주문이었다. 고객님, 커플 목걸이 각인 문구 확인차 연락드렸습니다. 태희준서 영원이라고 새기는 게 맞으시죠? 근데 준서가 우리 남편 이름이고 태희는 제가 아닌데요. 그리고 이 VIP 고객님, 혹시 지난 6개월간 우리 쇼핑몰에서 270만 원어치 구매하신 분 맞으시죠? 네, 여러분. 제가 5년간 운영한 온라인 쇼핑몰의 최고 VIP 고객이 알고 보니 제 남편과 불륜녀였습니다. 그들은 제 쇼핑몰에서 커플 아이템을 주문하고 있었어요. 온라인 쇼핑몰 운영 5년 가장 고마운 VIP 고객. 저는 34살 온라인 쇼핑몰 운영자 박민아입니다. 남편 이준서와 결혼한 지 7년째 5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5년 전 저는 커플 아이템 전문 쇼핑몰을 열었어요. 러브메이트라는 이름으로요. 커플 티셔츠, 커플 신발, 커플 액세서리, 커플 폰케이스. 커플들이 좋아할 만한 모든 아이템을 판매했죠. 처음엔 힘들었어요. 주문이 하루에 서너 건 들어올까 말까 했죠. 하지만 점점 입소문이 나면서 매출이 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1년 전쯤 특별한 고객이 나타났어요. 아이디는 LOVEFOREVER2024. 이 고객은 정말 특별했어요. 한 달에 최소 3, 4번은 주문을 했거든요. 그것도 매번 고가 제품을 주문했죠. 커플 목걸이 세트 35만원, 커플 시계 세트 48만원, 커플 가방 세트 52만원. 6개월 동안 이 고객의 누적 구매액이 270만원이 넘었어요. 저에게는 정말 고마운 VIP 고객이었죠. 여보, 오늘도 VIP 고객님 주문 들어왔어. 또? 대단하다. 그 고객 진짜 애인이랑 잘 사나 봐. 그러게. 부럽다. 우리도 신혼 때 저랬는데. 지금도 사랑하잖아. 말로만. 남편과 농담을 주고받으며 웃었어요. 그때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죠. VIP 고객은 항상 정성스럽게 쇼핑했어요. 상품 후기도 매번 남겼고 별점도 항상 5점이었어요. 디자인 너무 예쁘고 품질 최고예요. 남자친구가 정말 좋아했어요. 포장도 고급스럽고 배송도 빠르네요. 재구매 의사 100%입니다. 사장님 항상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자주 이용할게요. 이런 후기들을 볼 때마다 뿌듯했어요. 제 쇼핑몰을 이렇게 아껴주는 고객이 있다는 게 정말 감사했죠. 그리고 이 고객 덕분에 매출도 많이 올랐어요. 한 달 매출의 15%가 이 고객에게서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이 고객님 정말 신기해. 이렇게 자주 살 일이 있나? 사랑이 많은가 봐. 기념일도 자주 챙기고. 부럽다. 우리는 결혼 기념일도 잘 안 챙기는데. 남편이 웃으며 말했어요.
미안, 미안. 올해는 꼭 챙길게. 하지만 그 약속도 지켜지지 않았죠. VIP 고객의 주문은 계속됐어요. 그리고 주문 패턴이 있었어요. 매달 14일경에 주문이 들어왔어요. 아마 월간 기념일인 것 같았죠. 그리고 특별한 날에도 주문이 들어왔어요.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크리스마스. 정말 알콩달콩 사는구나. 저는 부러웠어요. 우리 부부는 그런 기념일을 거의 안 챙기거든요. 남편은 바쁘다는 핑계로, 저는 아이 키우느라 바쁘다는 핑계로 서로 소홀해진 지 오래였어요. 하지만 이 VIP 고객은 달랐어요. 매달 빠짐없이 사랑을 표현하고 있었죠. 나도 저렇게 사랑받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며 포장을 했어요. 그때는 정말 몰랐죠. 그 VIP 고객이 누구인지. 커플 아이템을 자주 사는 익명의 고객. VIP 고객의 주문은 정말 다양했어요. 커플 의류부터 액세서리, 생활용품까지. 저희 쇼핑몰에 있는 거의 모든 카테고리를 구매했죠. 특히 각인 서비스가 있는 제품을 자주 주문했어요. 커플 목걸이에 이름 각인, 커플 팔찌에 기념일 각인, 커플 텀블러에 메시지 각인. 각인 문구를 볼 때마다 저는 미소 지었어요. 준서태희. 2024 3월 15일 우리의 시작. 영원히 너와 함께. 사랑해, 내 전부. 이런 달콤한 문구들을 새기는 걸 보면 정말 사랑이 많은 커플이구나 싶었어요. 사장님, 이 고객 주문 또 들어왔어요. 아르바이트생이 말했어요. 또? 이번엔 뭐야? 커플 향수 세트요. 28만원짜리. 우와. 대단하다. 저는 주문서를 확인했어요. 역시 LOVEFOREVER 2024 고객이었죠. 배송지는 항상 같았어요. 서울시 강남구동 123 45 리버뷰 오피스텔 1507호. 수령인 이름은 김태희. 전화번호는 10 1234 5678. 이 정보는 항상 똑같았어요. 김태희라는 여성이 사는 오피스텔이구나. 남자친구랑 사는 건가? 아니면 남자친구가 여기로 배송되게 한 건가? 궁금했지만 고객 프라이버시니까 더 이상 캐묻지 않았어요. 다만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주문할 때마다 배송 요청 사항이 꼭 있었어요. 문 앞에 놓아주세요. 부재 시 경비실에 맡기지 말아주세요. 벨 누르지 마시고 조용히 놔주세요. 포장 박스에 쇼핑몰 이름 표시하지 말아주세요. 마치 누군가 모르게 받으려는 것처럼 보였어요. 이 고객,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받으려고 하지? 아마 동거하는데 부모님 몰래 받는 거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겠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갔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VIP 고객은 정말 꼼꼼했어요. 주문 전에 상담 문의도 자주 했어요.
이 제품 실물 색상이 사진이랑 같나요? 사이즈가 좀 큰 편인가요? 각인 폰트는 어떤 게 예쁜가요? 포장을 더 고급스럽게 해주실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에 저는 항상 친절하게 답변했어요. VIP 고객이니까요. 그리고 이 고객은 답변이 빠르면 꼭 감사 인사를 남겼어요. 사장님, 빠른 답변 감사합니다. 덕분에 좋은 제품 선택했어요. 항상 친절하셔서 감사해요. 이런 메시지를 받을 때마다 기분이 좋았어요. 정말 좋은 고객이다. 이런 고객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 주소도 연락처도 남편과는 전혀 무관해 보였던 주문. VIP 고객의 주문 정보는 남편과 전혀 연관이 없어 보였어요. 배송지는 강남구 오피스텔이었고 우리 집은 송파구 아파트였어요. 수령인 이름은 김태희였고 우리 남편 이름은 이준서였어요. 전화번호도 완전히 달랐죠. 그래서 전혀 의심하지 않았어요. 설마 우리 남편이랑 관련 있을 리 없지. 하지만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각인 문구에 나오는 이름. 준서태희. 준서. 우리 남편 이름과 같았어요. 처음 봤을 때는 그냥 우연이라고 생각했어요. 준서라는 이름 흔하잖아. 그냥 동명이인이겠지. 하지만 자꾸 신경 쓰였어요. 한 번은 남편에게 농담으로 말한 적도 있었어요. 여보, 우리 쇼핑몰 VIP 고객 중에 이름이 준서인 사람 있어. 그래? 동명이인이네. 응, 각인 문구가 준서태희래. 우리랑 비슷하게 살림 차린 커플인가 봐. 재밌네. 남편은 별 관심 없이 대답했어요. 저도 그냥 넘어갔죠. 하지만 계속 주문이 들어올수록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각인 문구가 점점 더 구체적이 되어갔거든요. 준서태희 2024.03 15. 우리의 100일 2024.06 23. 6개월 기념 2024.09 15. 날짜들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2024년 3월 15일에 사귀기 시작했구나. 그럼 비교적 최근에 사귄 커플이네. 그리고 문득 궁금해졌어요. 우리 남편은 3월 15일에 뭐 했더라? 달력을 확인해 봤어요. 3월 15일은 금요일이었어요. 남편이 야근했던 날이었죠. 그날 늦게 들어왔었는데. 하지만 그냥 우연이라고 생각했어요. 야근은 자주 하는 일이었으니까요. 6월 23일도 확인해 봤어요. 역시 남편이 회식이 있다고 늦게 들어온 날이었어요. 또 우연이네. 하지만 세 번째 날짜를 확인했을 때 등골이 오싹해졌어요. 9월 15일. 그날은 남편이 회사 워크샵 간다며 1박 2일로 제주도에 다녀온 날이었어요. 설마. 손이 떨렸어요. 아니야, 우연이야. 그냥 우연일 뿐이야. 하지만 의심은 점점 커져갔어요.
어느 날 도착한 문의 메시지 속 낯익은 말투. 그러던 어느 날 VIP 고객에게서 문의 메시지가 왔어요. 사장님, 커플 목걸이 주문하려고 하는데요. 각인 폰트 추천 부탁드려요. 남자가 좋아할 만한 걸로요. 저는 습관적으로 답변을 쓰려다가 문득 멈췄어요. 남자가 좋아할 만한 걸로요. 이 문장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았어요. 말투가 묘하게 익숙했죠. 저는 다시 읽어봤어요. 각인 폰트 추천 부탁드려요. 남자가 좋아할 만한 걸로요. 남자가 좋아할 만한 걸로요. 이 표현. 우리 남편이 자주 쓰는 표현이었어요. 여보, 저녁 메뉴 뭐가 좋을까? 남자가 좋아할 만한 걸로. 고기 어때? 남편은 남자가 좋아할 만한이라는 표현을 자주 썼어요. 설마 이 고객이 남편 문장을 따라 쓰는 건가? 아니면 남편이 이 고객한테 이런 표현을 가르쳐 준 건가? 손이 떨렸어요. 저는 과거 문의 내역을 확인해 봤어요. 사장님, 이 제품 색상 추천해 주세요. 남자가 좋아할 만한 걸로요. 배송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요. 남자가 빨리 받고 싶어 해서요. 포장 고급스럽게 부탁드려요. 남자가 디테일 중요하게 생각해서요. 남자가라는 표현이 계속 나왔어요. 그리고 더 소름 끼치는 걸 발견했어요. 문장 끝에 항상 요를 붙이는 습관. 부탁드려요, 좋아요, 감사해요. 우리 남편도 똑같은 습관이 있었어요. 문자 보낼 때 항상 요를 붙였죠. 여보, 오늘 늦을 것 같아요. 저녁은 먹고 들어갈게요. 미안해요, 야근이에요. 설마, 설마. 저는 더 깊이 파고들었어요. VIP 고객의 모든 문의 내역을 출력했어요. 그리고 우리 남편의 문자 메시지와 비교해봤어요. 말투가 놀라울 정도로 비슷했어요. 혹시 남편이 이 계정으로 주문하는 건가? 하지만 그럴 리 없었어요. 배송지가 다른 곳이었으니까요. 그럼 남편이 누군가를 위해 주문해주는 건가? 아니면 남편이 가르쳐준 대로 누군가가 주문하는 건가? 어느 쪽이든 좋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포장 중 발견한 커플용 각인 문구, 멈춰버린 아내의 손. 며칠 후 또 주문이 들어왔어요. 역시 VIP 고객이었죠. 이번엔 커플 목걸이 세트였어요. 38만원짜리 고가 제품이었죠. 그리고 각인 요청사항이 있었어요. 남자 목걸이 태희의 준서, 여자 목걸이 준서의 태희. 저는 각인 작업을 하다가 손이 멈췄어요. 태희의 준서, 준서의 태희. 우리 남편 이름이 또 나왔어요. 그리고 이번엔 더 명확했어요. 태희의 준서. 마치 준서가 태희의 소유물이라는 듯한 표현이었죠. 아니야. 동명이인이야. 하지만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저는 각인 작업을 마치고 제품을 포장했어요.
고급 벨벳 박스에 넣고 리본으로 장식하고 평소처럼 정성스럽게 포장했지만 마음은 무거웠어요. 이 제품이 누구에게 가는 걸까? 정말 우리 남편이랑 관련 없는 걸까? 포장을 마치고 배송 준비를 하는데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확인해 볼까? 저는 택배 기사님께 특별히 부탁했어요. 기사님, 이 제품 배송하실 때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 사진요? 왜요? VIP 고객이라서 배송 증빙용으로 남겨두려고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사실 거짓말이었어요. 저는 배송지를 확인하고 싶었던 거죠. 다음 날 택배 기사님에게서 사진이 왔어요. 오피스텔 현관 앞에 놓인 택배 사진이었어요. 리버뷰 오피스텔 1507호. 문패가 선명하게 보였어요. 그리고 현관문 옆에 신발이 보였어요. 문 밖에 놓인 신발장에 신발 두 켤레가 있었어요. 남자 운동화 한 켤레, 여자 슬리퍼 한 켤레. 그 남자 운동화. 익숙했어요. 우리 남편이 신는 운동화와 똑같은 브랜드, 똑같은 디자인이었어요. 설마. 저는 확대해서 봤어요. 운동화 옆면에 작은 얼룩이 있었어요. 우리 남편 운동화에도 똑같은 위치에 얼룩이 있었어요. 지난달 아이가 주스를 쏟아서 생긴 얼룩이었죠. 이게 우리 남편 신발이야. 손에서 휴대폰이 떨어질 뻔했어요. 주문 정보 확인 과정에서 드러난 충격적 연결고리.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모든 주문 내역을 다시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간의 모든 주문서를 출력하고 시간 순서대로 정리했어요. 그리고 우리 남편의 스케줄과 대조해봤죠. 2024년 3월 15일 커플 팔찌 주문 남편 야근한 날. 2024년 4월 20일 커플 티셔츠 주문 남편 주말 골프 간 날. 2024년 5월 14일 커플 향수 주문 남편 회식한 날. 2024년 6월 23일 커플 시계 주문 남편 늦게 들어온 날. 2024년 7월 10일 커플 신발 주문 남편 출장 간 날. 2024년 8월 14일 커플 가방 주문 남편 야근한 날. 2024년 9월 15일 커플 반지 주문 남편 제주도 워크샵 간 날. 모든 주문 날짜가 남편이 늦게 들어오거나 외출한 날과 일치했어요. 우연일 수 없었어요. 저는 더 파고들었어요. 결제 정보를 확인해 봤습니다. VIP 고객은 항상 신용카드로 결제했어요. 카드사는 KB국민카드. 우리 남편도 KB국민카드를 쓰고 있었어요. 설마 남편 카드로 결제한 건가? 저는 남편의 카드 명세서를 확인했어요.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러브메이트 쇼핑몰 결제 내역이 있었어요. 3월 15일 48,000원, 4월 20일 12만 6천원, 5월 14일 28만 원. 모든 금액이 VIP 고객의 주문 금액과 정확히 일치했어요. 이게 뭐야? 저는 주저앉았어요. 우리 남편이 제 쇼핑몰에서 다른 여자를 위해 커플 아이템을 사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제 손으로 직접 포장해서 보낸 거였죠. 6개월 동안, 6개월 동안 나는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저는 VIP 고객이 고맙다고 생각했어요. 정성껏 포장했고 친절하게 상담했고 빠른 배송을 위해 노력했어요. 그런데 그게 다 제 남편과 불륜녀를 위한 거였다니. 저는 모든 증거를 정리했어요. 주문 내역, 각인 문구, 배송지 사진, 카드 명세서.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직접 확인하자. 배송지 방문, 문 앞에서 마주한 믿기 힘든 풍경. 토요일 오후 저는 리버뷰 오피스텔로 향했어요. 아이는 친정에 맡기고 혼자 차를 몰고 갔죠. 남편에게는 거짓말을 했어요. 여보, 오늘 친구 만나고 올게. 그래, 조심히 다녀와. 남편은 태연하게 대답했어요. 1시간쯤 걸려 리버뷰 오피스텔에 도착했어요. 고급스러운 건물이었어요. 30층짜리 신축 오피스텔이었죠. 저는 로비를 지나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15층 버튼을 눌렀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올라가는 동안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혹시 내가 오해한 걸까? 혹시 정말 동명이인일까? 하지만 신발 사진은 명확했어요. 우리 남편 신발이 맞았어요. 15층에 도착했어요. 복도를 따라 걸으며 호수를 확인했어요. 1501, 1503, 1505, 1507. 1507호 앞에 섰어요. 문 앞에는 신발장이 있었고 그 안에 남자 운동화 두 켤레, 여자 구두 한 켤레, 여자 슬리퍼 두 켤레가 있었어요. 그중 한 켤레가 우리 남편 운동화였어요. 확실했어요. 옆면의 주스 얼룩까지 똑같았으니까요. 저는 심호흡을 했어요. 그리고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띵동. 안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누구지? 여자 목소리였어요. 발소리가 다가왔어요. 문이 열렸습니다. 남편과 불륜녀 커플룩 입고 등장. 문이 열렸어요. 젊은 여자가 나타났어요. 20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긴 생머리에 예쁜 얼굴의 여성이었죠. 그런데 그녀가 입고 있는 옷. 제가 포장해서 보낸 커플 티셔츠였어요. 하얀색 티셔츠에 빨간 하트가 그려진 제 쇼핑몰 베스트셀러 상품이었죠. 네? 누구세요? 여자가 물었어요. 안녕하세요. 러브메이트 쇼핑몰 운영자인데요. VIP 고객님 맞으시죠? 네. 러브메이트요?
여자의 얼굴이 당황한 표정으로 변했어요. 네. LOVEFOREVER 2024 고객님 맞으시죠? 김태희 씨? 네, 맞는데요. 사장님이 직접 방문 감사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VIP 고객이시니까요. 아, 그렇군요. 여자는 어색하게 웃었어요. 그때 안에서 남자 목소리가 들렸어요. 태희야, 누구야? 그 목소리. 우리 남편 목소리였어요. 저기, 쇼핑몰 사장님이래. 뭐? 무슨 쇼핑몰? 남편이 현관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저와 눈이 마주쳤죠. 민아? 남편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그리고 남편이 입고 있는 옷. 커플 티셔츠였어요. 검은색 티셔츠에 빨간 하트가 그려진 여자가 입고 있는 것과 짝을 이루는 티셔츠였죠. 제가 직접 포장해서 보낸 바로 그 커플 티셔츠였어요. 안녕, 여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제 목소리는 차갑게 식어 있었어요. 이게. 남편은 말을 더듬었어요. 커플 티셔츠 잘 어울리네. 내가 포장한 거 맞지? 아, 그리고 커플 목걸이도 하고 있네. 지난주에 배송한 거 맞지? 태희의 준서, 준서의 태희라고 각인한 거. 남편과 태희의 목에는 제가 각인한 목걸이가 걸려 있었어요. 미나, 들어봐. 들어가도 돼? 구경 좀 하게. 저는 태희를 밀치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거실이 보였어요. 그리고 그곳에는 제가 보낸 모든 커플 아이템이 있었어요. 소파 위에 놓인 커플 쿠션, 테이블 위에 커플 머그컵, 선반 위에 커플 액자. 모두 제가 판매한 제품들이었어요. 와, 정말 알뜰하게 쓰고 계시네요. 제 쇼핑몰 제품으로 집을 꾸미셨네요. 아내의 침착한 폭로와 그 후. 저는 소파에 앉았어요. 앉아, 둘 다. 얘기 좀 하자. 남편과 태희가 어쩔 수 없이 앉았어요. 6개월이지? 만난 지? 침묵. 3월 15일부터니까 정확히 6개월 반이네. 미나. 조용히 해. 내가 말할 차례야. 저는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어요. 여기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 두 사람은 대답하지 못했어요. 6개월간의 모든 주문 내역, 각인 문구, 카드 결제 내역, 그리고 이 집 사진들. 저는 서류들을 테이블 위에 펼쳤어요. 270만 원. 6개월 동안 우리 남편이 당신한테 쓴 돈이에요, 태희 씨. 태희는 고개를 숙였어요. 그리고 재밌는 건 이 모든 걸 내가 포장했다는 거예요. 내 손으로 직접 각인하고 예쁘게 포장해서 빠른 배송으로 보내줬죠. 미안해. 남편이 말했어요. 미안하다고? 6개월 동안 내 쇼핑몰에서 불륜용품 사면서 미안해?
나 정말 열심히 포장했어. VIP 고객이니까 더 정성스럽게 했지. 리본도 예쁘게 묶고 감사 카드도 넣고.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게 다 당신들 불륜을 위한 거였어. 태희가 울기 시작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저도 나중에 알았어요. 사장님이 준서 오빠 부인인 줄. 언제 알았는데? 한 달 전쯤이요. 우연히 준서 오빠 휴대폰에서 사장님 사진 봤어요. 그래서 주문 그만하자고 했는데 오빠가 괜찮다고. 저는 남편을 쳐다봤어요. 괜찮다고? 아내 쇼핑몰에서 불륜용품 사는 게 괜찮다고. 남편은 대답하지 못했어요. 저는 가방에서 또 다른 서류를 꺼냈어요. 이혼 동의서예요. 여기 사인해요. 미나, 사인 안 하면 소송 갈 거예요. 증거는 충분하니까. 6개월간의 불륜 증거가 우리 쇼핑몰 서버에 다 남아있어요. 남편은 서류를 받아들고 한참을 바라봤어요. 딸은 어떡하고? 딸은 내가 키울 거예요. 당신은 양육비만 내면 돼요. 제발. 한 번만. 안 돼요. 이미 끝났어요. 저는 일어났어요. 아, 그리고 태희 씨. 네. 우리 쇼핑몰 회원 탈퇴 처리해드릴게요. 더 이상 이용 안 하실 거잖아요. 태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현관문을 열고 나왔어요. 여보. 미나. 남편이 뒤따라 나왔지만 저는 돌아보지 않았어요. 3개월 후 이혼이 확정됐어요. 위자료 9천만 원, 재산 분할 60%, 딸 양육권은 제가 가졌죠. 쇼핑몰은 계속 운영하고 있어요. 오히려 매출이 더 늘었어요. 이 사건이 SNS에 알려지면서 응원 주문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사장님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쇼핑몰 계속 잘 되길 바랍니다. 이런 따뜻한 메시지들을 받으며 저는 다시 힘을 냈어요. 지금도 커플 아이템을 판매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각인 문구를 볼 때마다 꼭 확인해요. 혹시 제 고객 중에 또 다른 불륜 커플이 있는지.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세상에 완벽한 비밀은 없어요. 온라인 주문 내역, 카드 결제 기록, 배송지 정보. 모든 게 디지털 흔적으로 남아요. 그리고 그 작은 흔적들이 모여 결국 진실을 드러내죠. 제 경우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쇼핑몰이 증거가 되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열심히 일한 결과가 남편의 불륜을 증명하는 증거가 된 거죠. 하지만 후회하지 않아요. 덕분에 진실을 알게 됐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었으니까요.